안녕하세요. 언더워터티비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누디브런치, 즉 갯민숭 달팽이는 이런 모습이죠. 제가 키우고 있는 nudi 중 한 마리입니다. 이런 아이들도 있지만 앞서 사진에서 보셨듯 종류는 다양합니다. 학계에서 발표된 숫자보다 많은 nudi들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친구를 또 알려드리자면 플랫웜 혹은 납작벌레라고 합니다. 이 벌레를 왜 소개시켜드리냐면 뒤에 소개시켜드릴 Spanish dancer와 간혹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때마침 옆에서 보이는군요. 인터넷에 떠도는 수많은 얘기 중 이 납작벌레를 Spanish dancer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는데요. 그 얘기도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납작벌레도 종류가 많은데 헤엄치는 모습이 꼭 스페인 댄서의 치마 휘날리는 모습과 비슷하다 해서죠. 결론은 이겁니다. 중복되게 Spanish dancer라는 이름을 붙여놨기 때문이에요. 거기에 한국 이름, 영어 이름, 학명까지 합치면 정신 없어지죠. 제가 이 채널에 나오는 아이들 중 많은 이름을 안 붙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다시 와서 이 납작벌레 중에서도 Spanish dancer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은 무시하고서라도 이쁜 바다 생물 중 하나인 건 변함이 없으니까요. 보통 야간에 바닷가에 나가시면 한국에서도 보실 수 있는데요. 물속에서 유영하고 있는 납작벌레의 모습을 보면 아마 세상에 있는 어떤 벌레보다도 아름답구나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이 정도로 납작벌레를 설명하면 된 것 같고, 오늘의 주인공 갯민숭 달팽이계의 댄서왕 Spanish dancer를 만나보실까요? 자, 오늘의 주인공 Spanish dancer가 입장을 하네요. 양 더듬이를 휘날리며 주인공답게 천천히 등장을 합니다. 주인공 Spanish dancer는 갯민숭달팽이, 즉 nudibranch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납작벌레의 동명이인이죠. 따라서 가끔 납작벌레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nudi와 납작벌레는 아예 다른 종이니 이제부터 구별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nudi는 스페인 댄서의 전통춤인 플라멩고 댄서의 붉은 치마를 입은 모습과 비슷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일단 이 아이를 보면 크기에 우선 놀랍니다.
제가 입양한 친구는 10cm가 미처 안 되는 아이인데 많은 분들의 목격담을 들어보며 약 40cm까지 있는 걸 보면 타 nudi와 비교해서 엄청 큰 대형 nudi 종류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눈에 잘 띄지 않는 이유는 야행성이라서 그런데요. 낮에는 하루 종일 자다가 밤에만 되면 스물스물 나와서 기어다닙니다. 혹시 나이트 다이빙이나 밤에 봤다 해도 건드리지 마세요. 이 친구들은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 독성이 있는 먹이를 즐겨 먹습니다. 독이 있는 먹이를 섭취한 뒤에 산란을 하거나 적에게 위협받을 시에는 독을 분출하는 것이죠. 보통 독이 있는 히드라나 해파리, 산호나 해면들을 먹습니다. 독성이 있는 먹이를 먹는 건 꼭 Spanish dancer만 하는 건 아닌데 많은 종류의 nudi들이 이런 방식으로 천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합니다. 가끔 바다에서 보면 nudi들이 히드라 혹은 해면을 뜯어먹는 걸 볼 수 있어요. 색깔이 화려하고 급한 거 없이 천천히 기어다니는 nudi들을 보고 있으면 뭐 믿을 만한 구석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말랑말랑하고 이 연약한 생물이 살아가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포식자들도 그동안에 축적된 경험으로 먹으면 안 된다는 거를 DNA 혹은 경험으로 알고 있는 듯해요. 이 아이가 낳는 알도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어서 부화하기 전까진 포식자로부터 보호해준다 합니다. 어찌됐건 뭔가 화려하고 느릿한 걸 맨손으로 만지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닌 듯해요. 서식지는 다양합니다. 따뜻한 바다, 즉 인도양 홍해에서 많이 살고요. 동남아에서도 자주 발견됩니다. 수심 20m 전후로 많이 있다는데 그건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워낙 이름처럼 밤에는 활동적인 아이라 일반 nudi와는 다르게 장거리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저 같은 경우 거의 10분을 쉬지 않고 수영하는 것도 봤으니 말이죠. 몸도 말랑말랑한 젤리 같은 아이인지라 충분히 장거리 여행도 가능한 아이입니다. 독이 있는지 모르고 말랑말랑하다면서 막 만졌습니다. 다행히 그땐 독성 있는 먹이를 먹은 상태는 아니었나 봐요. 아무튼 모르는 해양생물을 만질 땐 장갑은 필수입니다. 제 경험상 화려하고 이쁘고 귀여운 것엔 독이 많습니다. 참고로 이 아이의 알은 레이스 같은 마치 장미꽃 모양의 화려한 알이니 바다에서 보더라도 함부로 만지진 마세요. 자, 이젠 이 친구의 춤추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설명이 좀 길었네요. 이 친구의 수영하는 모습을 보시면 이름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짧은 수영이지만 강렬하죠. 마치 멋지게 수놓은 양탄자와 비슷하기도 합니다. 더 길게 하는 수영 영상도 있지만 너무 길어질까 봐서요. 반응 봐서 이 친구에 대한 영상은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 사이즈도 nudi 중에 역대급, 화려함도 역대급인 스패니쉬 댄서 누디브런치. 멋진 바다 생물 중 하나임은 틀림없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